테네시주에서 나는 청사과만을 이용해서 만든 위스키. 사과 원액을 넣어 자연스러운 풋사과의 상큼함과 달콤한 맛이 매력적. neat보다는 하이볼용으로 추천하는 블렌드 위스키. 가성비가 훌륭해. 맥주향이 살짝 나고 부드러운 단맛 피니쉬가 인상적인 스카치 위스키. 가성비 이야기할 때 추천하는 위스키. 잭콕 먹을 때 잭다니엘 없으면 서운하지. 스모키한 오크향과 씁쓸한 맛과 콜라의 궁합 좋으니 할인할 때 쟁여둬. 바닐라향과 카라멜 맛이 돋보이는 버번 위스키의 대명사 짐빔 화이트. 알코올 booze가 확 치고 올라와 동전의 쇠맛이 느껴져 당황스러워. 데킬라 sunrise용으로 추천. 깔끔하고 목넘김이 짜릿하게 쏘는 느낌이 강한 데킬라의 대명사. 하일랜드, 로우랜드, 아일레이, 스페이사이드 등 각 지역 싱글몰트 위스키 콜렉션. 골라 마시는 즐거움이 있어요. 홈텐딩 입문자용 칵테일, 하이볼용 기주로 사용하면 적당해. 알코올량이 강해서 스트레이트는 비추. blended 위스키의 대명사. 스트레이트로 마셔도 좋고 on the rock으로 즐겨도 괜찮은 스코틀랜드 위스키. 바카디럼으로 만들어 먹으면 딱 맞는 럼주. 바카디, 라임, 그레나딘 시럽 준비하면 끝. 여름에 진토닉으로 마시면 좋은 진으로 기존 봄베이 사파이어보다 베리향과 맛이 강해. 맥주캔 뚜껑을 통째로 따서 마시는 생맥주 맛의 아사히의 비밀병기. 출시하자마자 코스트코에 입점. 편의점 가격보다 훨씬 저렴하니 구매 추천.